야 정말 와나 아, 어, 어. 보스는 할만한데 길 가는 게 어렵네. <laughs> 아니 위치엔 왜 여기서 나와? <laughs> 뭐지 이 더러운 기분은? <웃음> <웃음> 어 <웃음> 랜덤 어아 이거 참어 이게 이게 이것이 랜덤 모드구나. 아니 저게 뭐야? 아, <laughs> 형이 거기서 왜 <방금> 나와? <laughs> 아 형, 잠깐만요. 아니, 시작부터 최종 보스를 갖다 주면 어떻게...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이. <laughs> 어이. 아니, 아 씨... 잠깐만... 아, 나 저거 뭐가 되는데... 씨... <laughs> 미로드가... 어? 잠깐만... 보스로는 쉬운 놈이 나왔네그래도 좋았어. 아니, 미친... 여기 왜 나와? 아니, 잠깐... 이 형이 왜... 어... 근데 소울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나? 소울이 이렇게 원래 원래 이렇게 많이 들어와? 아 게일이 죽었다고요? 근데 게일 죽었다 이렇게 소울 많이 들어오던가? 그래도 운은 좋네. 게일이 나와줘가지고 다행인 거 아닌가? <laughs> 음. 아뭐 <laughs> 뭐지? 음, 내가 잘못 봤나? 제가 요즘 잠을 못 자가지고 제가 헛것을 보나 봐요. 이제 어. 미쳐 돌아가고 있고. 일단 무기를 어디서 먹어? 아, 카무트. 사다. 되게 딱 되게 낯설지가 않은데. <laughs> 아, 다행이다. 일단은 좀 쓸만한 무기를 먹어놔야 되거든요. 제가 위치를 다 아는 건 아니라서 저기 가서 프로토스 하나 먹어놔야겠다 그러더네. 아, 나어. 이런 걸 혼자겠습니까? <laughs> 근데 보스 컷시는또 바뀌나? 아, 뭐 거기까지는 아. 얘는 오히려 더 어려운데. 하필 또 붉은 눈이네 이거. 볼드보다 오히려 어려운데? 차라리 볼드가 낫거든요. <laughs> 얘는 그냥 엉덩이만 때면 되잖아. 제기랄 그냥 푹 쉬세요. 저거 쇼콘 열어야겠죠아 이거 봐도 적응이 안 된다야. <laughs> 죽었어. 아 그래도 쇼컷은 열었네. 쇼컷을 열어봤자 뭐하냐? 못태 시기. <laughs> 뭔 소리야? 아. <laughs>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잠깐, 요미잖아, 요미잖아. 널 찾고 말 거야. 어, 아 얘다. 아 이놈은 뭐, 어. 아 좋표, 바뀌요 예, 네, 좀 많이 시끄럽긴 하네요. 아예 초기화가 안 돼요. 못 나가잖아 이러면, 아예 못 나가잖아. 저거 왜 초기화가 안 되는 거야. 야, 정말 이거 뭔가 느낌이 콜라는 기분이야. 이상하게 보스는 할 만한데 길 가는 게 어렵네. 뭐지 이 더러운 기분은 뭘까? 맞지. 좀 잡다 보면은 소울이 금방금방 벌리네요. 원래 이렇게 금방금방 벌리던가? 뭐야 저거? 베일이야? 아, 어, 뭐야? 어! 씨, 깜짝이야. 아니 미친 거야 진짜. 아우. 아니 미친 진짜. 꼼짝마. 뭐란나. 누구야? 보스가? 어. 아이씨, 뭐야? 끝났어. 보스는 진짜 쉽다. 이거 의외로 빨리. 아니 다 하지 마자. 말을 하지 말자 그냥. 일드 정리하시면서 가셔야죠. 너 인증해라 진짜. <laughs> 아니 미친. <laughs> 음료 반증 어디서 나오더라? 아 시리스 이벤트 해야 돼? 아, 안 먹어 그럼. 내 덜어서 안 먹고 말다 그냥. 시리스를 죽이면 되죠. 아, 아 그러네. 시리스를 죽여버리면 되네. <laughs> 천재인데. <laughs> 시리스가 언제 나오더라? 아 죽여도 안 준다고요? 와우 저 그냥 지나갈게요 와우 와우 이거 일단 반지 모으러 갈까요 그러면은? 어차피 DLC도 랜덤일 거 아니잖아요 일단 한대 때리고요 엥? <놀람> 뭐지? 나잖아 <웃음> 나잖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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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웃음> 나잖아 <웃음> 아니 뭐야 그럼 받는 앤 누군데 그러면은 아 나네 또? 미래에 나와 과거에 나온가? 전용 세트. 아, 제가 아까 바꿨어요. 전용 세트로. 아, 이게 <laughs> 안녕하세요. 어, 근데 뭔가 어울리긴 하다. 크게 맞지 않게 동굴 속에 있는 게좀 이상하긴 하지만, 뭔... 어, 뭐야? 아니, 왜 갑자기 나타나? 칠살팔란 <laughs> 초로가넘어갈다 그러면은... 음... 에이... 설마... 아! 어어어어어어어어 안돼! 기사잖아! 아 잠깐만! 아! 씨 죽였어! 미친 거아니야 진짜? 자, 이제 하다 하다 길막으로 죽이네 이제 처음에 게일이 나, 이제 나와서 이제 나 죽어주는 게 정말 좋았어 만약 초반에 생명력 있죠 그런 거안 챙겼으면 많이 죽었겠죠 제가 그러지 않았을까 얘는 그대로인가? 아, 귀여워라. 아, 맞다. 나 교회 안 갔나? 아, 이 루실 스킵이요. 파는 법도 모르겠고, 이 루실 스킵하기에는 또 너무 아까울 것 같기도 하고. 응. Oh, shit. 왜일까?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내가 불태워 죽이겠다. 진짜 옆으로 지나갈 순 없나? 어, 뭐야? 아, 지나갈 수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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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 보스던 애들이 나왔네. 어, 아, 에? 여기서 댕댕이가? <웃음> <웃음> 안녕하십니까? 아니 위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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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예. 예. 한엉덩아 오늘 안에 다깰수 있을까? 솔직히 오늘 안에 다 깨는 건 너무 너무 욕심인가? 그럴지도 모르겠 와, 진짜 마의 구간이다. 이걸 어떻게? 야, 진짜. 아이. 어, 성복 지렸다. 파이널리. 어, 창아 어. 잠깐만 근데 어떻게 나가지? 굉장 에이. 그냥 지 마. 광상적으로 갈 수가 없구만. 그러게요. 도마뱀도 적으로 나오네요. 어예 잠깐만 근데 이거 사라지나? 한번 봅시다. 사라지나 이거? 사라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해보겠습니다. 사라졌어. 어 아, 뭐야? 못 잡아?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 정신 나갔네 이거. <laughs> 일단 보스. 뭐 쓰... <laughs> 어 안돼. <laughs> 어 아실라스 했어. 오예. 어? 엘드 그루? 엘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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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든링? l 이야 진짜 짜직히 진짜 프롬 좋아하는 사람들, 특히 다크 소울 관련 l 소울 시리즈 좋아하는 사람들은 엘든링 버튼 자체가 발작 e 튼 같아. 에이, <laughs> 아 d e n e 이 프리데 누나 어디 갔어? 야너 누구야? 프리데 누나 어디 갔어? 설마 이것도 몬스터 판정인가? 와 돌았다 진짜 야 이런 게어있어 아니 주교님 여기가 <laughs> 어디요? 주교님까지 파리가 되어버렸어 이거 의외로 설정 설정 고증인데 이거? 이거시그렇게 <laughs> <laughs> 어? 우연히 내게 오나봐 <laughs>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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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이 미친놈들아 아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무명왕 안 갔다고 애가 아 잠깐만 위에도 무명 <laughs> 아니 미친 진짜 아니 아래에서 보지 않았어요? <laughs> 아이 와 손이 떨린다 지금 못 뺐지 잘 해놨네 여기 이게 의외로 되게 곤란한 부분에서는 이렇게 적게 나오는데 되게 쉬운 부분 있죠 쉬운 부분 아까처럼 무명왕 나오고 그러니까 쉬운데는 어렵게 어렵게는 쉬운데 쉽게 그렇게 흘러가는 거 같아요 <laughs> 잠깐만 에이 안 내려와? 야야안 내려와? 야, 아치네 이거 야 이건 아니지 오 <laughs> 됐어 너아 왜... <laughs> 시끄러 <laughs> 왜일까 아이씨 <laughs> 두마리야 <laughs> 잠깐만 저거 저거 <laughs> 저거 불알나무잖아 <불할> <laughs> 야 잠깐만 너 여기 있었구나 여기 있었구나 진태식이 너이 자식 <laughs> 엄청 어이없네 제일 어려운 보스전 아니지? 그 로스릭이랑 로리 안전이 제일 어려웠죠. 솔직히 말해서, 어... 아, 솔직히 난감했어요. 그거는 어떻게 난간 위에서 버틸 수가 있어? 그거는... <laughs> 야, 그거 진짜 양아치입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얘는 보스. 어, 야, 얘 사라? 아, 사라진 건 아니구나. 음... 다른 놈릇 변했구나. 뒤에 그 기, 고리 기사는 뭘로 변했지? 어, 얘 고리 기사 있지. 아, 은 <laughs> 음 기사. 음, 그래도 기사는 기사네. <laughs> 어 마지막 난 그래도 어. 어이 페이지는 있네요. 와, 야이거야 <laughs> 보스도 보스가 나왔네 드디어. <laughs> 야, 이거, 야. <laughs> 야, 근데 좀 솔직히 멋있다.